안녕하세요, 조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유빈 베이블레이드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이건 레전드 스프리건
이게 이건 제탄 아킬레스.
입니다. 자, 먼저 찰흙을 이렇게 뜯는데요.
손에 묻습니다. 주의해주세요.
오! 어, 어,
자, 똥이.
오, 되게 끈적끈적하네. 조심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손에 똥이 묻은 기분입니다. 전 그 기분을 모르지만.
자, 이렇게 두 덩어리로 먼저 나눠줍니다.
아, 묻었어. 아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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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차차.
살짝 눌러주고요. 좀 널쩍해져서 베이를 넣을 수 있을 때까지 한 다음에 비닐로 이렇게 한번 덮어줍니다.
잉, 나 어떡해. 실수했똥.
여기서 포인트, 찰흙을 여기에 묻지 않게 해주는 비닐이 필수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 어떡해요?
아니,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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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놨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레전드 스프리건을 한번 이렇게 놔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살짝 고정만 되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 자, 꾹, 꾹.
꾹, 꾹, 꾹. 어, 힘을 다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비닐 하나 더 깝니다. 베이보는 위생.
어. 에?
그 다음에, 아, 그러십니까.
잠시만요. 저 아직 못 갔어요.
기다리실게요. 반죽하면서.
아, 자.
반죽이라고 하니까 왠지 뭐 만드는 것 같다.
됐다.
아, 아니,
찍었는데.
이렇게 찍어 놓고, 아니, 이 상황에서 이렇게 덮습니다.
이, 이 상황에서? 에.
아랫부분도 하기 위해 거푸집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거푸집.
아하.
바로 빼버리면 안 돼요, 얘처럼. 그 다음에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이, 이, 이. 반죽?
자, 이렇게 좀 넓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저 이제 하고 있을게요. 다음, 자, 여러분, 이 비닐로 이렇게 덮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갱갱갱.
비닐을 덮어, 덮어준 다음에 꾹! 꾹 누릅니다, 여러분.
와닿다! 와닿다. 너무 세게 눌렀나?
자, 이렇게, 이렇게 치덕치덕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눌러줘서 빈틈이 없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치덕치덕 한 다음에는 보통 잘 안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제, 저희가 크린랩을 이용했죠. 여러분들 이걸 사용하면 아주 잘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 크림랩이 샌드위치처럼 돼 있어가지고 다음 마른 다음에 글루건을 쏘아서 이렇게 할 거거든요. 되게 기대가 돼요, 지금 제가. 그래가지고 서늘한 곳에서 이렇게 말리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아직도 안 돼요.
자,
이렇게 두면 마르지 않겠죠?
여러분 진짜나요? 이렇게 두면은 완전히 처음 샀을 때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벗겨야겠죠, 당연히. 그럼 안 말라요, 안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자, 조심조심
위에 거, 맨 위에 걸 우선 떼어줍니다.
맨 위에 거 잘 골라야 돼요. 헷갈릴 수 있어요.
어? 어, 맞다.
어, 나 잘 골랐다.
잘 골랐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됐어요.
조심조심 떼야 돼요, 여러분.
응?
자, 그 다음에 뒤집는 거예요.
됐어요.
조심조심. 되게 조심. 아, 아, 묻었다. 상관없어. 그 다음에 또 위를 조심조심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상관없다. 상관없다. 골라야 됩니다.
여기서.
우선 그냥 여기 있는 곳을 뽑아주면 된다. 이거입니다.
너무 단순한 거 아니요?
어, 어, 응? 잉? 잉? 어디일까?
이렇게 헷갈려 할 수도 있으니까 잘 골라놔야 돼요.
여기다.
이렇게 하면 잘 마르겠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 저 진짜 못 찾겠어요. 나와라.
자, 이게 바로 레전드 거푸집입니다.
못 찾겠다. 꾀꼬리.
비록 옛날 방법으로 했지만 신식을 만들 겁니다.
와, 우, 찾았습니다.
너도 성공했네.
드디, 정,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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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상관없어.
What?
어차피 거푸집이니까. 자, 여러분 이제 말리면 되겠죠? 자, 말리로 서늘진 곳에서 말려야 됩니다, 여러분. 자, 말리러 갑시다!
내일 아침에 만나요.
자, 이제 어느 정도 굳은 것 같으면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야.
여기가 제대로 안 굳었거든요.
자, 잘 굳어라.
우선 이거부터
일단 왠지 딱딱해지면은 막 가루가 날리고 막 그럴 것 같아서 먼저 살짝 안 굳었을 때 지금 한번 떼보고 안 되면 이것만 하겠습니다. 네? 이걸 뜯어야 되는데요.
이게 벌
살짝 덜 굳었을 때 빨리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됐습니다.
엄청 잘 나왔네. 자, 완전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윗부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여러분, 이제 글루건을 넣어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굳힐 건데요. 일단 먼저 이것부터 뜯고 합시다.
됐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건 여기고 이건 여, 여기네.
다시
아, 아, 딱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음, 이쪽이지?
됐다.
이쪽, 이쪽 이렇게 딱 맞습니다. 이건 이렇게 뒤집어서 맞고, 이건 이렇게. 자,
여기다 글루건을 싸가지고 이렇게 덮어서 굳히면은 거푸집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굳은 게 팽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떼야 되겠습니다. 오, 위험했다. 오, 완전 잘 나왔는데. 자, 얘도 떼어야 돼요. 여러분, 뗄 때 아주 조심조심. 얘는 웬만큼 굳어가지고 잘 된다. 자, 이제 이렇게 거푸집을 만들어서 글루건을 싸서 할 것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짜잔. 딱 들어맞네. 자, 이렇게 굳혀봤는데요.
여러분
완전 잘 굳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완전 단단해요. 자, 이제부터 글루건을 할 건데요. 조심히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어디부터 할까요? 이거부터?
자, 거의 다 됐는데요. 이 상태로 봐서는 헤어드라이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녹인 다음에 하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저쪽도 완성됐는데요. 아, 이거 너무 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이거를 얇은 걸로 사용하지 말고 두꺼운 걸로 사용하세요. 왜냐면 지금 이게 큰일 나가지고.
자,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태가 보이는군요. 자, 뜯었네요. 자, 베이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밑부분은 거의 유사한데 요, 요 구멍이 안 드네요. 요거는 이제 다음 편에 여기 그러니까 이걸 공, 그, 그 분해해가지고 드라이버로 그 따로따로 찍어가지고 만들어 볼 겁니다. 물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요. 자, 이제 앞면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 나왔네요.
그리고
다음 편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이런 이걸 흙을 전자레인지에 절대 넣, 넣지 마세요. 왜냐면 터져버려요.
빵!
저희 것도 터졌어요.
탔죠, 탔죠.
한 위, 윗부분 꽤 터졌거든요. 그래도 여긴 그을림만 있는 상태. 알죠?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